오늘은 4월 28일 날 여주의 영릉, 세종대왕과 소헌왕후가 묻혀있는 영릉의 시제를 모시러 왔습니다. 오늘은 소헌왕후의 시제의 기신제이신데 우리 심가 할머니라 우리 문중에서도 참여를 합니다. 이 왕릉은 이렇게 왕릉을 조성하는데 구성 요소들이 있는데 특히 들어가는 입구에 이런 연지, 연못이 있습니다. 이곳을 1974년에 방치되어 있던 사적지들을 박정희 대통령이 정화사업을 해라고 그래서 제가 다니던 한국종합조경공사에서 정화사업을 했고 그게 참여한 적이 있는데, 원래 이 못이, 연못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지 않고 물웅덩이에 있었는데 이걸 보완해서 현재 정화 작업을 했고 현재도 <clears throat> 공사 중입니다. 왕릉을 구성하는데 연지는 상당히 중요한 구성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금천교를 건너서 서출동 금천교를 지나서 이제 왕릉으로 진입하게 되는데, 이 연못은 국릉지에 보면은 모든 왕릉의 입구에 연지가 있는데 정확하게 왕릉에서 몇 보 밑에 가로 세로 크기도 좀 기록이 돼 있을 정도로 중요한 기능인데, 이 연지의 기능은 물론 연도 심지만은 그 기능보다는 왕릉의 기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역할이 중요한 겁니다. 물론 저 위에 금천교도 물길을 건너서 사찰이나 궁궐이나 들어가게 되는데 그 물길도 풍수적으로 만들어 놓은 계류죠. 기를 차단하는, 기는 바람에 흩어지고 물에는 멈춘다는 게 풍수지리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 연지가 <clears throat> 그런 그 아름다운 연꽃을 심는 기능뿐만 아니라 기를 차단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참고로 알아두시고 두 편에 걸쳐 이야기하겠습니다.